8월 24일 화요일 아침 출발 모닝와이드 3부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손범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미선입니다.
네, 자, 다음은 김정일 아나운서와 아가씨가 준비를 했습니다.
네, 요즘같이 더위로 기운이 빠질 때면요. 왠지 저는요, 고기가 먹고 싶습니다. 고기 중에서도 쇠고기가 먹고 싶은데 쇠고기 좀 비싸잖아요. 이 쇠고기를 좀 저렴하게 국내산 쇠고기 즐기는 방법 잠시 후에 소개합니다. 이번엔 육우를 좀 더 색다르게 즐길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해서 찾아가 봤습니다. 근데 고깃집인데요. 다들 후루룩 후루룩 국수만 드시고 계십니다.
아니, 지금 드시는 건 국수 아닌가요?
메밀국수입니다.
여기 국수 드시러 온 거예요? 아니면?
고기하고 국수하고 같이 먹으러 온 거예요.
이렇게 싸서 먹는 거예요.
네, 저 국수 위에 고기가 떡하니 숨겨져 있습니다. 이 집의 별미는 바로 틀어는 반나 차돌박이 쟁반국수 쌈! 일단 담백한 육우 차돌박이 잘 구워주시고요.
어우, 배고파요.
이야,
널쩍한 차돌박이에 이 메밀국수를 싸먹으면 그 맛이 기가 막힙니다. 고소한 차돌박이와 담백한 메밀국수가 만나면 이 속에서 그야말로 환상의 하모니가 펼쳐지죠.
조화가 너무 잘 맞아요. 시원한 거하고 뜨거운 거하고.
임플란트 해서 이빨 이제 빼진 상태인데 지금 이거 먹고 있어요. 너무 부드럽다 이것이.
국내산 육우가 아니면 이런 맛을 낼 수가 없다는 사실이죠.
유구가 육용으로만 키우기 때문에 굉장히 연하고 부드럽고 맛있어요. 그리고 또 커야 돼요. 저희는 국수를 싸 먹기 때문에 고기가 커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육우만 고집합니다.
육우는 다른 소에 비해서 차돌박이가 나오는 양지머리 부위가 크기 때문에요. 쌈 요리의 안성맞춤입니다. 맛의 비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육우 사골을 넣고 팔팔 끓인 육수는요. 잘 식힌 다음에 얼음으로 변신합니다. 이 얼음을 어디다 씁니까? 바로 차돌박이의 짝꿍 메밀국수의 소스로 재탄생합니다.
오,
육우사골 국물 덕분에 더욱 깊은 맛을 낸다는 쟁반국수.
그냥 맛이 진하겠네요, 아주.
그렇죠. 늦더위로 기운까지 쭉 빠지는 요즘 국수에 차돌박이 한 점 곁들여서 드시면 젖 먹던 힘까지 불끈 솟아나겠죠?
휴가 갔다 와서 좀 피곤했던 게 국수하고 고기랑 같이 먹으니까 피곤이 싹 날아가는 것 같습니다.
<laughs>
예.
동의보감에서는 소고기의 성질이 따뜻하고 소화 기운을 높여주면서 기를 보충할 수 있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또 뼈와 근육을 튼튼하게 해서 허리와 하체를 튼튼하게 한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차돌박이에 된장찌개 그 밥을 더한 차돌 된장밥까지 드셔야 묵은 피로 제대로 날릴 수 있습니다.
아니, 원래 이거 딱 어울리는 거예요.
그렇죠. 저 정도면 뭐 보양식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죠?
된장찌개에 또 차돌박이.